좋네, 여기. 운정 신도시. 이게 운정 신도시 호수공원?
어.
오케이, 오케이. 한 번씩 오면 좋겠다.
야, 아는 코스로만 뛰고 있는 거야.
어, 전혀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어두워가지고.
어.
확실히 여름에도 뛰고 가을에도 뛰고 가을이 훨씬 낫네.
어. 가을이
땀은 여름이 더 나긴 한데 뛰기가 훨씬 더.
가끔 가을은 내가 뭐가 좋냐면은 가끔 가을은 그 시원한 바람 한번 계속 맞는 건 별로 안 좋은데 이게 아, 진짜 힘들다 이러는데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확 얼굴 탁 스치고 갈 때 그때 기분이 좋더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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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차가 여기까지 들어오네.
응.
아주 별로 뭐가 있나 보다.
어.
여기 운정이 코스가 좋네.
응. 나쁘지 않지?
확실히. 어. 아, 아파트가 여기 또 들어서.
어.
헐.
그리고 아까 그 물 다리로 해서 아파트 단지로 쫙 들어가면은 10km 넘어.
어.
집까지 가면.
헐. 이래서 운정 신도시구나.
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일단 저기 아파트 단지 안에 한 반 정도 들어간 것 같거든?
어.
그렇게 하니까는 12km인가 13km 내더라고.
아, 확실히 일산 호수공원이랑 갭이
그치. 야, 이제 우리 호수공원 한 바퀴 돈 거야, 지금.
아, 장난 아니 넓네.
4.7이니까. 어.
지린다, 지려.